요한복음 6장 35절부터 40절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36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직접 오셨을 때 보고 믿지 않는 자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특히 자기들이 믿음이 좋다고 생각한 사람, 의롭다고 생각한 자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박해를 했습니다. 도리어 예수 믿으려고 하는 자기 민족, 이스라엘 사람들 믿지 못하게 훼방했습니다. 결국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니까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내가 믿음이 좋아. 나는 의로워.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야. 하나님 앞에 이런 마음이 있으면요, 이 교만한 마음이거든요. 그러면 독선이 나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냐? 진짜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을 핍박합니다. 비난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미명하에 그래서 범죄가 기독교 역사상, 인류 역사상 많이 벌어졌습니다. 끔찍한 일들, 입에 담지 못할 일들이 예수 믿는 자들을 통해서 이 땅에 전 세계 가운데 수도 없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그러고 감사기도를 했습니다. 인간이 죄인이라는 것을 극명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헌신된 사람이라 할지라도 큰 죄를 지을 수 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하면서.
그런 일들을 자행해 왔습니다. 지금도 종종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하나님이 쓰셨다 할지라도 함께 하셨다 할지라도 순간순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없으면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려면 두려운 마음이 좀 있어야 돼요. 떨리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아무리 과거에 성공한 케이스가 많고 응답받은 것도 많고 체험이 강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들이 많다 할지라도 항상 하나님 앞에 낮아지려고 하는 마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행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보면 그걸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처럼 능력을 많이 행한 분이 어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리 능력을 많이 행하시고 아무리 큰 역사를 이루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항상 몰려다녔지만 그것에 흥분하거나 우쭐하거나 교만하거나 과시하거나 그거를 통해서 위로받고 홍보하려고 하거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그걸 하려고 하잖아요. 이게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일이 잘 될 때 보면 알 수 있어요. 일이 잘 될 때 감사하고 기쁘지만 거기에 취하면 미끄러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이적 일으키신 다음에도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어요. 지금까지 전무후무한 능력을 행하셨는데 그거 가지고 취하지 않으셨어요. 흥분하지 않으셨어요. 그 많은 놀람 가운데, 감동 가운데 맛을 계속 누리지 않으셨어요. 기도하러 그냥 가셨어요. 그것이 사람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먹을 거 준 것이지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인간들이 볼 때 굉장한 거지 예수님은 그게 굉장한 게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거 그게 큰 일이 아니었어요. 죽은 자를 살리고 앉은뱅이 일으키고 소경이 보고 귀머거리가 듣고 수많은 자들에서 귀신이 떠나고 고침받는 거 그게 예수님이 볼 때는 큰 일이 아닙니다. 그건 당연한 거고 마땅한 거고 주님은 거기에 묶여 있을 수가 없어요. 거기에 매여 있을 수가 없어요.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담당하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올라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것은 죽음과 부활이죠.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가 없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적을 행하시고 능력을 행하시는 거 당연한 겁니다.
항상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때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가시는 것, 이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잘 믿고 알았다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 않았지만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 가난하고 아프고 병들고 소외당해가지고 살 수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주로 예수님을 믿고 많이 따랐거든요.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그래서 구원을 받고 고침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요, 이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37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주로 왔는데요. 하나님이 감동하셔야 예수를 주로 시인하지 않습니까? 심령이 가난할 때 성령님이 역사하세요. 이 심령이 가난한 게 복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게 현실이 내 맘대로 안 되고 어려워지니까 가난해지는데 이게 복이라니까요. 왜냐하면 그때 성령님이 역사하세요. 심령이 가난하지 않은 사람들, 뻣뻣한 사람들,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성령을 꽁꽁 묶어놓고 자기 맘대로 하는데 어떻게 성령의 감동을 받습니까? 인도함을 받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이런저런 일로 말미암아 마음고생이 심하고 두렵고 떨리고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하는데요. 그래서 힘이 빠지죠. 나이 들수록 또 진짜 힘이 빠집니다. 그때가 복받을 기회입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기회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깊이 들어갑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이 깊이 들어갑니다. 그때 예배하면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때 하나님을 강력히 만나는 체험을 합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게 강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로, 아버지께서 내게로 보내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심령이 가난해서 성령이 감동하시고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예수께 온 자들, 예수님은 절대 내쫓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싫어서 나가면 모르지만 안 내쫓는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됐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나이 들면 내쫓잖아요. 퇴직하라고. 점수 모자라면, 학점이 안 나오면 학교에서도 내쫓습니다. 공부하지 말라고.
또 기업이 어려워 보세요. 인원 감축하잖아요. 내쫓습니다. 나이 든 사람부터 내쫓던지 내쫓아요. 마음에 안 들면 내쫓고, 월급 올려달라고 하면 내쫓고, 실력 없고 능력 없으면 내쫓고, 내쫓습니다. 어디는 아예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아유, 내가 저기 저 회사 가서 일하고 싶은데 못 들어가요. 내쫓아요. 거기에 맞는 실력이 있어야죠. 능력이 있어야죠. 그게 준비가 안 되고 쓸모가 없으면 누가 받습니까? 내쫓김 당합니다. 문전 박대 당합니다. 원서 몇 년씩 넣고 다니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취직하려고. 퇴짜 맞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내쫓는 게 없다는 거예요. 늙고 꼬부랑이 돼도 내쫓질 않아요. 내가 영어 하나 몰라도 내쫓질 않아요. 기술도 없고 지식도 없고 쓸모도 없어. 어느 짝에도 쓸모가 없어. 그래도 예수님은 내쫓지 않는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집에서도요, 속색해 보세요. 내쫓습니다. 나가라고 그러죠. 예수님은 나가라고 안 해요. 이 세상에서는 쓸모없는 사람이고 속색이는 사람이고 문제의 사람이지만 예수님은 내쫓질 않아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싫다고 나가면 할 수 없어요. 아유, 나 이제 예수 안 믿어. 교회도 안 나가. 그러면 할 수 없지만 그거 하지 않는 이상은 예수님은 절대 나를 내쫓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보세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그랬어요. 아버지의 뜻은 뭐냐면 예수님을 믿고 아들을 믿고 영생을 얻는 거죠. 그래서 40절에 나와 있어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아버지의 뜻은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아버지의 뜻은 뭐냐면 구원받은 자들, 예수님께 온 자들, 심령이 가난해서 예수님께 온 자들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쫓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세상은 뭔가 안 맞으면 내쫓아요. 기준을 만들어서 조건을 만들어서 자꾸 내쫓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내쫓는 게 없습니다. 예수님 심령이 가난해서, 쉽게 말하면 먹고 살기 힘들어서, 공부하기 힘들어요. 직장 다니기 힘들어.
혼자 그냥 아무것도 안 하더라도 살기 하루하루가 힘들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절대 무시하거나 구박하거나 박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이게 아버지의 뜻이다. 나는 이를 위해서 왔다. 너희들을 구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너희들의 해결할 수 없는 죄를 내가 짊어지고 해결한 것뿐만 아니라 하늘나라 갈 때까지, 영원히 그 나라에 가서 살 때까지 내가 지켜줄게, 보호해줄게, 염려하지 마라, 안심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목마르고 허기진 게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 오면 예수님이 이렇게 돌봐주신다는 거예요. 쓸모없는 사람 돌봐주신다는 겁니다. 아무 힘이 없는 사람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하늘나라 갈 때까지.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지만 않는다면, 떠나지만 않는다면, 내 발로 도망가지만 않는다면 주님은 끝까지 참고 인내하시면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돌봐주시고 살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평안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혼자 스스로를 내가 생각할 때도 너무 한심할 때가 있죠. 너무 형편없어서 괴로울 때가 있죠. 그래도 예수님은 나를 버리지 않고 내쫓지 않고 내가 혹시 실족할까 봐, 믿음을 버릴까 봐, 삶을 포기할까 봐 노심초사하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끝까지 돌봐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하늘나라 갈 때 데리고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뜻, 이 땅에 있어서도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노심초사하셨고 지금도 아버지의 뜻, 이것을 이루려고 간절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 믿는데도 믿음이 연약해서 아슬아슬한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또 많은 일도 하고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남들은 모르지만 본인이 얼마나 삶에 지쳐있고 일에 지쳐있고 회의에 빠져서 무기력에 깊이 들어있는 사람 있을 것입니다. 소망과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달려갔지만 내가 지금 뭐하고 있나 모를 때가 있죠. 사는 게 뭔가, 왜 사는가, 이럴 때 있습니다.
주님은 그때 그냥 가만히 보시다가 저거 잘라야 돼 말아야 돼, 언제 내쫓을까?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세상은 그러죠. 항상 감시하잖아요. 연말마다 평가하잖아요. 윗사람, 아랫사람, 옆사람 평가하잖아요. 요즘은 무슨 서비스만 하더라도 평가합니다. 전화 통화만 하더라도 그 다음에 평가하는 거 문자가 오잖아요. 연락이 오든지. 상담이 어땠습니까? 수리 받으셨는데 어땠습니까? 어디는 뭐 고치고 오면은 고친 사람이 연락이 와요. 아, 거기 본사에서 연락이 올 텐데 평가할 때 10점 만점 좀 달라고 부탁드린다고. 뭘 하든지 이 세상은 평가합니다. 점수를 매깁니다. 학교 다닐 때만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직장에 다녀도 끝날 때까지 점수를 매겨요. 얼마나 피곤합니까? 근데 주님은 그렇게 안 하신다는 거예요. 그 평가해가지고 모자라면 잘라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거 안 하신다는 거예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은혜를 주시잖아요. 힘들면 힘들수록 격려해 주시잖아요. 내 힘으로 안 되면 돕는 자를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왜 중요하냐? 내 힘으로 살기 어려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 하나도 견디고 버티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다니니까 성도들을 통해서 기도 도움을 받고 경제적으로도 도움받고 정서적으로도 도움받고 영적으로도 도움받고 얼마나 많은 도움을 받습니까? 혼자 예배해도 예배하는 거지만 같이 예배할 때 더 큰 은혜와 감동이 있지 않습니까? 예배만 하고 갈 수도 있지만 교제도 하고 삶도 나누고 봉사도 할 때 은혜가 배가가 되잖아요. 내 영혼에서 힘이 나잖아요. 영혼에서 힘이 나니까 이 땅에서 어려운 거 내가 견디고 살 수 있는 겁니다. 그 힘을, 그 은혜를 내가 받지 못했다면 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있고 성도들이 있어서 심방도 하고 하나님 일도 하고 기도도 하고 설교도 하고 이것저것 하고 하니까 영혼에 힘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 수 있는 겁니다. 안 그러면 혼자 기도하고 성경으로 뭐 힘을 얻을 수 있지만 그 힘은 제가 목회하면서 얻는 힘에 비하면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내 영혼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일에 힘쓸 때 내 영혼이 기뻐하고 힘을 얻어요. 그랬을 때 이 땅에 살면서 어려운 거 그 영혼이 힘이 있을 때 감당하고 버티고 견디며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하고 신앙생활, 교회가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내가 무너지기 직전에 있을 때 하나님이 보실 때 아슬아슬하거든요, 지금. 그때도 주님은 아, 제가 선을 넘나 안 넘나 봤다. 이번 또 넘어? 지금까지 내가 참았는데 또 해? 이번에 안 되겠어. 잘라야지. 이렇게 안 하시고 더 간절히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더 돕는 자를 막 보내주시는 거예요. 돕는 영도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살면서 오랜 동안 신앙생활 했지만 어떤 일이 닥쳤을 때 얼마나 많은 위로를 받고 도움을 받습니까? 그러니까 다시 또 살 수 있는 거예요. 가정의 어려움, 사업의 어려움, 육체적인 어려움, 개인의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들 극복하고 하나하나씩 회복할 수 있었던 것은 누군가 나를 위해서 도움을 주고 기도해 줬기 때문에 아닙니까? 나 혼자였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무너졌지 뭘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 아닙니까? 하나 한 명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잃어버리지 않고 천국에 갈 때까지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나를 지켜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 되고 큰 위로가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는 건 죽는 날까지 해야 됩니다. 예배하는 거는 죽는 날까지 해야 됩니다. 성도들과 함께 뭘 하든지 성령 충만하고 은혜 받은 성도들과 함께하는 거 죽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한 명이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언제 예수 믿었던지 이 땅에서 어떻게 살던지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한 명이라도 믿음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 머물러 있다가 위로받고 은혜받고 힘을 공급받고 버티고 견디며 살다가 다 하늘나라 가서 영원히 영원히 함께 사시려고 하신다는 것을 잘 아셔서 우리가 예수님만 생각하면 위로받고 이렇게 나를 끔찍이 여기고 나를 평가하거나 내쫓으려고 하지 않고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품어주시고 도와주시고 계속 함께 하신다는 걸 생각할 때마다 소망과 새 힘이 넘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